가슴이 가슴이 두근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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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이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콩닥콩닥. 아니 아니 거짓말 안 그랬어 거짓말 거 거짓말을 하면요 마 마 마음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가 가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. 그래서 갑갑해요 불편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거짓말. 가슴이 가슴이 두근두근.
있잖아. 나중에 누룽지가 이제 좀 욕심을 세게 부리잖아.
예.
그러면은 누룽지는 죽어. 왜? 쓰레기로 몰려버린단 말이야. 지금 이, 이 점에서 이, 이 시점에서 어?
예.
지가 유튜브를 하고 지가 유튜브 안 한다고 하고 도와줬다고 하고 다른 일 한다고 다 얘기했잖아. 지금 나대장하고 저 뭐야 저 저 시간테도 저 칠공주한테고.
이제 일할 거라 해서 그 내가 이, 자기 일이 없나 요새, 어? 일이 있는데 하, 안 하는 거야. 없어서 안 하는 거야. 아, 이제 일하려고 있었는데 이제 하려고 이러더라고. 일이 없는가 봐. 지금 없다 소리는 못하죠. 쪽팔리는 건 없다고.
없어.
지금 얼
아니 일이 없으면은 없는 대로 즐기면서 지금 돈벌이도 안 되는데 지금 돈 십만 원 들어와서 보름 동안 왜, 왜 마음을 그렇게 먹냐고.
그러니까 마음 씀씀이를 곱게 먹어야지. 마음 씀씀이를 곱게 먹어야지. 남을 해치고 밟고 디디고 일어나려는 그런 뭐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고 살아남는 자가 강하다 이지랄하고 공작 끔시는 소리 개개문 소리만 해갖고, 예?
아, 저, 저, 그게 정신병자라니까. 정신병자가 하는 짓거리지.
하, 그런 식으로 바, 디디고 밟고 디디고 올라가갖고, 예? 그 진, 진들
아니 내 거 뺏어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래. 내 거 뺏어서. 아니 내 이름 뺏어갖고 될 것 같냐.
아 뺏는다고 뭐 뺏는다고 뭐 대모사님이 가만히 있을 그것도 아니고 순수히
아니 그러니까 하는 얘기요. 그러니까 왜 저 쓸데없는 욕심을 부리냐는 거지.
하여튼 환상 속에 젖어 있더만은 지가 막 완전히 막 날고 기는 사지 지보고 지 공인이 되지. 공인이 돼 지가. 내가 기가 차고 말이 안 나오더라고. 지가 공인이 돼.
아휴 또라이 또라이.
어, 공인인데 또 참 말하려면
정신병자라니까. 정신병자야 정신병자.
아 그래 그러니까 막 지가 뭔가 대단한 줄 알고 막 방송할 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완전 오바를 해 오바를 해. 혼자 일어나가고 카메라 다 비치고 누가 보자 했나 씨발 뭐 아이고 그 내가 카메라 내라라 내가 얼굴 안 봐도 된다 그래. 카메라 돌리라 이래 봤거든. 내가 그랬잖아. 어, 카메라 돌리대.
염병하네. 아니 거기서 뭐 농담 주고받는 거 그런 걸 왜 지가 못하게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고 이 지랄이야.
그리고 걔 수법이 있잖아. 내가 채팅창 보면은 지금 뭐 합니까?
예.
방송 중에 뭐 합니까? <laughs> 아니 채팅창 보고 있는데 방송 중에 지금 뭐 하십니까? <laughs> 그래서 미친놈이지. 그게 어떻게 성한 놈이야? 어?
금방 짓는 안 그더라.
그리고 그리고 내
예, 대모사님 대모사 어 내한테 꼼짝 못해. 그래 내가 아이 이건 내가
병, 병신 지랄하고 앉았네. 나는 산선 산전주전 다 겪은 놈이요. 어? 나를 조폭도 안 건드리는 놈이요. 이 병신. 아이고 저거 참 하는 짓거리 보면은
가만 놔둬 가만 놔두고 예, 예, 방송 딱 막어 못하게. 아, 나는 완전 질려버린다. 내, 내 대모사님한테 이런 소리 안 했잖아. 예?
아니 아니 나는 내가 얼마나 질리면 그러겠어.
방송하지 마라 하지 마 이런 소리 안 했잖아.
저거 인간 같아야 뭘 하는 짓거리 보면.
그리고 나는 뭐 어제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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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지분이 들어갔나 그냥 보고 즐기라 너무 막 그래, 그렇게 보지 말아서 그냥 보고 즐기라면서 그냥 대충 넘어가라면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. 그 내가 그, 그 단톡에 예를 들어 누박사 누룽지 나와라 오바 이래놨잖아. 그래서 사람 곤란한 소리 하지 말고 지가 지가 구리 그에 대해서 끝내. 그러면 이렇다 저렇다 답변을 해라. 그러니까 아니 내가 뭐 그 사람들 지분이 들어갔어 뭐가 들어갔어. 내가 일일이 왜 거기에 답변해야 돼? 왜 그 사람들의 방송을 좌지우지 하려냐? 그럼 덩어리 언니 보고 후원금 조금 주고 방송 좌지우지 하려나? 그게 좌지우지가 아니지 내가. 어?
아니 아니 그럼 지 혼자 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건 뭐예요? 어?
아 그러니까 그거 내
아니 내 방송에 와서 지가 가지고 노는 거. 그러니까 저놈은
그러니까 누로 누로 남본이야. 누룽지가 하면 어 되게 불 저기 그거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야.
그러니까 바보라는 거예요. 천치가 따로 없는 거예요. 아니 우리가 지금 보면 착각이지.
착각 속에 살아. 착각 속에 완전 환상 속에 살더라고. 그 이 이 인간이 나한테는 어 엎어지듯이 막 그 지랄 해놓고 방송 딱 하니까 막 누룽지 박사 누박사 누박사 하고 하니까 이제 지가 뭐 많이 막 대단한 것처럼 뭐 나로 인해서
내, 내가 내가 박사 불러준 거 아니야 제일 먼저. 박사가 누구요? 내가 원래 박사 아니야. 농담 박사. 나는 학회에서.
사기 박사 도박 박사 씨발 내가 아 사기 박사 도박 박사. 예?
예?
사기 박사잖아. 사기 박사. 소녀는 도박 박사고.
음, 얘는 사기 박사고 <laughs> 사기꾼이고 나는 농담 박사고. 어떤 게 제일 나아? 참, 씨. 아이고 참 기가 막.
일단.
어? 새끼가 아주 형 새끼야. 어? 새끼야. 그래도 새끼야.
카드 깨나 새끼야 누구도 아니야 자식아. 어? 여기 새끼야 형 새끼야. 어? 어? 비자카드 새끼야. 어? 어? 여기 새끼야 법인카드 자식아. 어? 그 새끼야 그것도 어? 현금도 새끼야 이렇게 조금씩 넣고 다녀 이 자식아. 살만해 이 자식아. 어? 이 새끼가 뒤질라고 이 자식아. 어?
아니 박사님 지금
예, 이 새끼야 우리 우리 또 어? 새끼야 보이지 새끼야 법인카드 새끼야 비자 새끼야. 어휴 씨, 그거 나갔네. 이 새끼 내 거 나갔네. 어? 이 새끼가 어이 깜짝 놀랐네. 이 새끼야 그냥. 이 새끼가 죽어 이 새끼야 너. 사장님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시고 예. 제가 그 이거 참 우리 야비한 새끼가 하나 있어가지고 예? 제가 얘기를 하다가 분명히 그 제 지갑에서 나왔습니다. 예? 이건 사장님 좀 참여하시고 요 카드로 결제해 주세요. 봤지 이 새끼야 개새끼야. 어? 이 새끼. 아 나쁜 새끼. 내가 어, 이, 이 새끼 확 형 새끼. 카드로 결제해 주세요. 누룽지가 선글라스 벗는데 맨손은 되겠어요? 예, 농담입니다만. 예, 자 다시 또 누룽지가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예, 정렬, 저, 아니 정렬 앞으로 하셔야지.
제가 일단
이거 참 그 아니 이, 이,
아.
정렬 앞으로.
아니 그 맥주병 정렬.
아.
진짜 삼천 원짜리야.
아니 이건 공군 공군 이거 비싼 거야.
아, 봉사 안경 같아.
자 지금 나 지금 자 지금 이제 완전히 세팅이 됐습니다. 예.
연인 사이 같네 이런 게.
아 그렇죠.
영업 권한은 없어라. 조금 일단 음악 소리도 들리고 손님도 오면 이런 소리가 이제 나, 나들은 조금 이해하세요. 어차피 뭐 사람 맛이라 우리 뭐 컴퓨터를 짜고 하는 게 아니니까. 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일단 먹방이니까 먹을게요 그냥.
아 예 예.
예. 아니 이거를 세팅을 좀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아 이거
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걸 좀 이걸 좀 치워주고.
아니 아니. 어?
야, 이것도 세팅이.
아유, 노 박사님 잘생겼다고 난리다.
예, 제가 좀 생겼어요. 희원이보단 낫죠? 예? 희원이보단 낫고.
아, 야, 옷 입은 것까지 다 아시네. 톰 브라운 입으셨다고 내 보고 위에.
누가요? 음, 예.
제임스 박. 음, 대단하지.
보통 요거 조금만 이쪽으로 좀 당겨 담아서 요거를 이온으로, 아, 다 나오나?
음, 이거 치우고, 어, 땡겨.
얘, 아, 얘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, 얘가, 얘를 가운데로 이쪽으로 멀대로 이거 많지.
응.
자, 예. 모습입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
예. 그리고 저 뒤에는 음향 장비와 condensing 마이크가 있고요. 또 이쪽에는 또 직기류, 에어컨, 또 내일은 또 정리를 하겠죠. 이렇게 쭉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대모사님, 모니터, 집, 원탁 테이블, 또
그런 거야. 이게 저 떠다방들 이게 있는 이게 이게 신도시에는 다 떠다방들 아닙니까? 예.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 또 새로운 또 아, 이 신도시 문화 또 제가 또 아, 그렇죠.
오늘은 또 이렇게 방송 분량을 넘어서 예, 한 시간 한 삼십 분째 가고 있습니다. 예. 우리들의 계모사는 예, 아주 웃긴 놈이에요. 모사나, 네가 뭐 거짓말 하면 뭐 배를 가른다며, 자식아. 그리고요, 계모사는요 중학교밖에 안 나왔어요. 그리고 고등학교 거짓말이에요. 거짓말. 지가 나한테 그랬어. 어? 모사나, 내 고등학교 졸업장 갖고 오면 형이 광화문에서 대가리 그냥 씨발 박을게. 아스팔트에다가 개새끼야.
대가리 박으라고. 자, 야, 야!
한 번 하면 열 번이 돼요. 사소한 거짓말이라고 해도 눈 감고 상처받아요.
아, 맛있다, 영아님.
하지 마세요.
어.
걷잡을 수 없이 커져요. 마음이 착한 친구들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아.
어우. 예. 애니가 왔네?
안 돼요 거짓말.